자, 박수와 환호성. 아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무 시끄러. 아, 박수 안 친다. 아이. 자, 박수와 환호성. 아, 그렇죠.
아따, 뭐가 많이 불렀어. 감사해요. 이거 저녁 먹으라고 주셔서 감사해요. 저녁이요, 야. 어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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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들어간다. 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강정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아, 이놈이 이래봬도 정성판사 자제요. 발 돌아간 자를 마다하고 돈 한 푼에 팔려서 닭다리로 따로따네. 지리고 지리고 잘도 한다. 품바하고도 잘한다. 네 선생님 몇인지 나보다도 잘한다. 시선서전을 읽었는지 유식하게도 잘한다. 냉수병이나 먹었는지 시원시원히도 잘한다. 두물통이나 마셨는지 걸찌걸찌 잘한다. 기름덩이나 잡수셨는지 미끌미끌미끌도 잘한다. 대목장을 못 보면 겨울살이로 보는 데나 지리고 지리고도 잘도 한다. 품바하고도 잘한다. 안갱거리는 동거리, 달랭거리는 문거리, 끼는 거리는 개구리구랴, 입는 거리 저고리구랴. 지리고 지리고도 잘도 한다. 품바하고도 잘한다. 20대 각설이는 이팔 청춘이고요. 30대 각설이는 삼삼각설이, 40대 각설이는 가죽을 못 쓰고, 50대 각설이는 질질질 흘리고 다니고요. 60대 각설이는 육감만 떨고요. 70대 각설이는 코만 풀고 다니고요. 80대 각설이는 팔뒤꿈치를 하고요. 90대 각설이는 구멍만 쳐다보고요. 100세 각설이는 백구야 나살려. 언니는 좋겠네, 언니는 좋겠네. 형부의 코가 커서 언니는 좋겠네. 아우야, 동생아, 그런 말 말어라. 형부는 호망 컸지 요놈의 거시기는 쓸모가 없더라. 각설이 해방포.